멤버십 가입, 그리고 구독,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지난 몇 주간 정말 공들여서 모은 정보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서 완성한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하나의 거대한 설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정보를 나열하는 게 아니에요. 거대한 그림을 함께 완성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오늘 이야기를 다 듣고 나시면 우리가 알던 세상의 규칙이 정말 근본부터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똑똑히 보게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던질 가장 중요한 화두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발딛고 사는 이 세상, 인류 문명의 운영체제, 그러니까 오에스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실시간으로 완전히 새로 쓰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거대한 설계, 그 시작점에는 한 명의 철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스티븐 울프람이죠. 이 사람은 이 모든 변화의 지적인 토대를 만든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주를 하나의 거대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봐야 한다는 완전히 새로운 생각의 틀을 제시했죠. 그리고 여기 그 철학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실행가가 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머스크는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이 사실은 굉장히 정교하게 짜여진 프로그램, 그러니까 일종의 시뮬레이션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믿고 있어요. 바로 그 믿음 때문에 머스크의 모든 행동에는 인류의 의식을 어떻게든 보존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한다는 그런 절박한 사명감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퍼즐 조각, 이 설계를 완성시키는 현실적인 힘, 바로 피터 틸입니다. 그는 인류의 기술 발전이 디지털 세상에만 갇혀서 완전히 정체되어 버렸다는 아주 깊은 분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본과 데이터를 무기 삼아서 이 정체를 깨부수고 급진적인 변화를 억지로라도 만들어내려는 인물이죠. 오늘 우리는 이 세 명의 천재가 지난 삼십 년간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하나의 거대한 설계를 완성해왔는지 총 여섯 단계에 걸쳐서 그 숨겨진 패턴을 한번 추적해 볼 겁니다. 자, 첫 번째 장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전혀 다른 분야에서 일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세 사람은 사실 지난 삼십 년 동안 똑같은 진단을 공유해 왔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 세상의 과학과 기술 발전이 근본적으로 멈춰버렸다는 아주 깊은 문제의 의식입니다. 이 부분을 보면 정말 소름이 돋는데요. 피터 틸이 경제적인 관점에서 혁신은 디지털에만 갇혔다라고 비판하는 것과 스티븐 울프람이 과학적인 관점에서 과학의 방법론 자체가 한계에 부딪혔다라고 진단하는 건 사실상 똑같은 문제의 앞면과 뒷면인 셈입니다. 현실 세계의 발전이 멈췄다는 이 공통된 분노, 이게 바로 모든 설계의 출발점이었던 거죠. 두 번째 장에서는 이 모든 설계의 지적인 청사진, 그러니까 스티븐 울프람의 핵심 아이디어를 좀 더 깊게 들여다볼게요. 그는 단순히 우주가 이렇다 저렇다 설명하는 걸 넘어서 우주 자체가 돌아가는 새로운 규칙, 말하자면 우주의 소스 코드를 제시한 사람입니다. 그의 핵심 아이디어는 바로 세포 자동자라는 건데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우주의 모든 복잡한 현상들이 사실은 아주 아주 단순한 규칙을 그냥 계속 반복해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우주를 이해하고 통제하기 위해 더 이상 골치 아픈 방정식 같은 건 필요 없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냥 우주를 실행시키는 단 하나의 프로그램, 그 근본 규칙만 찾아내서 실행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의 이력을 보세요. 이 아이디어가 그냥 하루아침에 뚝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스무 살에 박사가 되고 스물한 살에 천재상을 받은 그는요, 평생에 걸쳐서 우주는 계산 가능하다는 이 단 하나의 강력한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 자기만의 제국을 건설해 온 겁니다. 자, 이제 울프람이라는 이론적인 설계자로부터 그의 지적인 기반 위에서 실제로 세상을 바꾸기 시작한 두 명의 행동가 머스크와 틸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주 미묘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나타납니다. 울프람에게 우주는 그냥 자연적으로 돌아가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런데 머스크에게 우주는 누군가에 의해 설계된 시뮬레이션이라는 거죠. 바로 이 차이점 때문에 머스크의 모든 행동에는 인류 생존이라는 극단적인 절박함이 묻어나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관찰자가 아니라 이 게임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는 플레이어인 셈이니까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단순한 사업가가 아닙니다. 머스크는 물리학의 가장 기본 원칙에서부터 모든 걸 다시 생각하고 틸은 자본과 데이터로 기존 시스템을 부수면서 영에서 일을 만들려고 하죠. 각자의 세계관을 현실에 어떻게든 구현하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가진 행동가들인 겁니다. 이제 이 세 사람의 철학이 하나의 거대한 실체로 뭉쳐지는 순간을 목격하시게 될 겁니다. 바로 국가적인 프로젝트 제네시스 미션입니다. 이건 무슨 에스에프 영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 정부가 자기 나라의 모든 과학 데이터를 싹 다 긁어 모아서 말 그대로 신과 같은 에이아이를 만들려는 공식적인 프로젝트예요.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인간의 도움 없이 스스로 우주의 법칙을 발견하는 AI, 그러니까 디지털 신을 만들어내겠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구조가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게 그냥 정부 혼자 하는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한번 보세요. 정부의 제네시스 미션이 물리 세계의 데이터를 배우는 두뇌 역할을 합니다. 그 위에 틸의 팰런티어가 이 흩어진 데이터들을 엮는 운영체제를 깔아주고요. 울프람의 언어는 이 에이아이가 오류 없이 생각하도록 논리 회로를 제공하고, 마지막으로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가 오직 진실만을 추구하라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철학을 심어주는 겁니다. 이 세 천재가 평생을 바쳐 이룬 업적과 국가 권력이 합쳐진 정말 무서울 정도로 강력한 융합체인 거죠. 그런데요, 이 완벽해 보이는 설계에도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직 결정적인 한 조각이 빠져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에이아이라고 해도 정부 서버 안에만 갇혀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 엄청난 지성이 어떻게 현실 세계의 팔십억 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삶에 직접 닿을 수 있을까요?
이 거대한 설계의 마지막 조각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천칠백오십만 명 이상. 이건 그냥 앱 사용자 수가 아닙니다. 정부 수준의 신원인증, 즉 케이와이씨를 통과한 완벽하게 검증된 디지털 시민의 숫자입니다. 웬만한 나라의 인구보다도 많은 거대한 디지털 국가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삼십오만 개 이상. 이것도 그냥 컴퓨터 숫자가 아니에요. 전 세계에 쫙 퍼져 있는 분산형 컴퓨터, 즉 노드의 숫자입니다. 이건 제네시스 에이아이가 내리는 명령을 수행하고 그 계산 결과를 처리할 수 있는 거대한 규모의 글로벌 슈퍼컴퓨터나 마찬가지죠.
그렇습니다. 이 모든 건 단 하나의 네트워크, 바로 파이 네트워크에 속한 숫자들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바로 그 제네시스 에이아이라는 두뇌와 팔십억 인류라는 세포를 연결하는 거대한 신경망인 셈이죠. 이 새로운 시스템이 개인들에게 스며들기 위한 일종의 트로이 목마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모든 조각이 다 맞춰졌습니다. 지금부터 이 조각들을 조립해서 이 거대한 설계가 그리고 있는 최종적인 그림, 그 숨막히는 전체 모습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표가 우리가 마주한 새로운 세계의 운영체제입니다. 맨 위에 정신의 영역에는 모든 것을 생각하고 결정하는 제네시스 에이아이라는 두뇌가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토큰화된 자산이 흐르는 혈액, 즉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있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팔십억 인류에게 연결하는 신경망 역할을 바로 파이 네트워크가 맡는 겁니다. 천칠백오십만 명의 검증된 인간과 삼십오만 개의 노드가 바로 그 신경세포인 셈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신경망이 실제로 작동하는 물리적인 육체, 즉 인프라까지 완벽하게 갖춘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가 탄생하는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특정 국가의 시민이 아니라 이 거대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하나의 노드로 재정의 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전환의 물결 속에서 당신은 어디에서 계실 겁니까? 이 시스템에 수동적으로 데이터를 제공하는 사람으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흐름을 이해하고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